우리 신앙 고백으로 예배 시작할게요. 시작!
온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믿어요. 이 세상을 구원하신 예수님을 믿어요. 영원히 함께하시어 우리를 도우시는 성령님을 믿어요. 두 손 짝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복된 주일을 허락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려요. 이 시간 우리 유치부 친구들과 함께 예배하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첫 찬양으로는 걸작품 함께 찬양해 볼게요.
흙으로 빚어서 생기를 불어넣어 살아 숨쉬는 사람을 만드셨죠. 나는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너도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우리 한 번 더 찬양해 볼게요.
흙으로 빚어서 생기를 불어넣어 살아 숨쉬는 사람을 만드셨죠. 나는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너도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우리 그 다음은 함께 일어나서 찬양해 볼까요? 그 다음 찬양은 진짜 진짜 하나님 찬양해 볼게요.
진짜 진짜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세상 많은 사람들이 헤매고 살아. 엘리야가 당당하게 보여주었듯 어린 나도 당당하게 보여줄 거야. 우리가 섬길 참 하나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따를 참 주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 한 번 더 큰 목소리로 찬양해 볼게요.
준비.
진짜 진짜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세상 많은 사람들이 헤매고 살아. 엘리야가 당당하게 보여주었듯 어린 나도 당당하게 보여줄 거야. 우리가 섬길 참 하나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따를 참 주님은 오직 여호와.
한 번 더.
우리가 섬길 참 하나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따를 참 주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 마지막 찬양으로는 나 기도할래요 찬양해 볼게요. 준비.
제 깜깜했던 세상 환하게 밝히신 예수님, 세상의 희망이 되어주셨어요. 나도 예수님처럼 어두운 세상 밝히고 싶어. 어떻게 해야 할까? 희망의 예수님 함께 해주세요. 우리나라를 위해서 나 기도할래요. 하나님 나라와 뜻을 위하여 기도하는 믿음의 어린이 될래요.
우리 한 번 더 마지막으로 큰 목소리로 찬양해 볼게요. 준비.
제 깜깜했던 세상 환하게 밝히신 예수님, 세상의 희망이 되어주셨어요. 나도 예수님처럼 어두운 세상 밝히고 싶어. 어떻게 해야 할까? 희망의 예수님 함께 해주세요.
우리나라를 위해서 나 기도할래요. 하나님 나라와 뜻을 위하여 기도하는 믿음의 어린이 될래요. 어린이 될래요. 어린이 될래요.
우리 이제 자리에 앉아볼까요? 마지막으로 쉬쉬 조용히 함께 찬양할게요. 시작! 쉬, 쉬, 조용히 쉬, 쉬, 귀 기울여 하나님 말씀 들어요. 조용히 귀 기울여.
오늘 말씀의 제목은 와! 물이 흘러가는 곳마다 살아났어요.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 47장 9절 말씀입니다. 이 강물이 이르는 곳마다 번성하는 모든 생물이 살고 또 고기가 심히 많으리니 이 물이 흘러 들어가므로 바닷물이 되살아나겠고 이 강이 이르는 각처에 모든 것이 살 것이며. 에스겔 47장 9절 말씀. 아멘. 털썩 철퍼덕 엉엉 흑흑흑. 바벨론에 잡혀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힘없이 앉아 울고 있었어요. 우리에게는 더 이상 희망이 없어. 고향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이 다 무너져 버렸대. 아, 이제 돌아갈 고향도 없구나. 이스라엘 사람들은 아무 희망도 없이 슬퍼하고 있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선지자 에스겔을 부르셨어요. 에스겔아, 에스겔아, 이곳을 보아라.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성전 앞으로 데려오셨어요. 성전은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하는 곳이에요. 성전 앞에는 천사가 서 있었어요.
어디선가 물소리가 들렸어요. 에스겔이 소리쳤어요. 어? 성전문에서 물이 흘러와 나와요. 천사가 에스겔에게 말했어요. 에스겔, 물을 건너보세요. 네? 에스겔은 말씀대로 물속으로 들어갔어요. 찰랑찰랑 시원한 물이 에스겔의 발목까지 올라왔어요. 콸콸콸 성전문에서 물이 계속 흘러나왔어요. 천사가 에스겔에게 말했어요. 에스겔, 물을 건너보세요. 네? 에스겔은 말씀대로 물속에서 걸었어요. 첨벙첨벙 시원한 물이 에스겔의 무릎까지 올라왔어요. 콸콸콸 성전문에서 물이 계속 계속 흘러나와요. 시원한 물이 에스겔의 허리까지 올라왔어요. 물은 계속 흘러나와요. 넘실넘실 물이 에스겔의 가슴까지 올라왔어요. 에스겔, 여기를 보세요. 천사가 에스겔을 다시 강가로 데려갔어요. 에스겔이 소리쳤어요. 와! 성전에서 나온 물이 온 세상으로 흘러가요. 천사가 에스겔에게 말했어요. 성전에서 나오는 물이 닿는 곳마다 모든 것이 살아날 거예요. 콸콸콸. 성전에서 나온 물이 닿는 곳마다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갈라져 있던 마른 땅들이 촉촉해져요. 새싹들이 돋아나요. 알록달록 예쁜 꽃들이 피어나요. 탱글탱글 맛있는 열매들이 자라요. 하하하, 사람들이 건강해졌어요.
와! 하나님이다! 하나님께서 다시 살리셨어요. 에스겔이 기뻐하며 소리쳤어요. 콸콸콸 성전에서 나온 물이 닿는 곳마다 놀라운 일이 일어나요. 졸졸 힘없이 흐르던 바다가 살아나요. 요리조리 물고기들이 춤을 춰요. 가득가득 물고기들이 많아졌어요. 동물들이 기쁘게 뛰어다녀요. 와! 하나님이다! 하나님께서 다시 살리셨어요. 에스겔이 기뻐하며 소리쳤어요. 에스겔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달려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여러분, 슬퍼하지 마세요. 희망을 가지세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시 고향으로 돌아가게 하실 거예요. 우리에게 희망을 주시는 하나님을 믿으며 살아가요. 와! 하나님이다! 성전에서 흘러나온 물이 닿는 곳마다 생명이 다시 살아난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도 희망을 주시는 분이에요. 사랑하는 주왕 유치부 친구들, 우리 함께 외쳐보아요. 희망을 주시는 하나님을 믿으며 살아요. 네, 우리 모두 희망을 주시는 하나님을 믿으며 살아요. 우리 희망을 주시는 그 하나님께 두 손 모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성전에서 나오는 물이 닿는 곳마다 모든 것이 살아나는 것을 보여주시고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도 희망을 주시는 분이에요. 희망을 주시는 하나님을 믿고 기뻐하며 살아갈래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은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